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것은 서울 3대장 마용성이라고 저희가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제 성동구에서 마지막 남은 노른자 땅이라고 표현을 그렇게 많이 했던 용답동. 자, 이제 용답 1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동에서 진구가 시작되는 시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역계라든지 사업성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하실 건데요. 지금은 뚜렷하게 딱 뾰족하게 나온 거는 없는데 이제 하나로 모아지는 내용은 있긴 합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용적률을 많이 받아도 사실 그 면적이 좁으면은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방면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규제 철폐, 서울시에서 계속 그 재개발의 어떤 속도감을 올리고자 규제 철폐를 계속 하고 있는데 어제 또 규제 철폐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용적률이나 높이 제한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를 다 철폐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상업지, 그 다음에 준공업지 최대 용적률도 다 달라졌고 높이도 다 달라지고 최소 2배 이상 다 뛰었는데요. 그만큼 서울시에서는 지정도 많이 하고 있지만 재개발구역 지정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속도감 있는 진행을 이제 좀 더 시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빨리빨리 10년 동안 사실 서울에 주택 공급이 없다시피 했으니까 이거를 빠르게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지정도 많이 해야 되지만 이제 속도감을 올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규제 철폐해가면서 서울시에서 계속 정비사업을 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꼭 아셔야 돼요. 지금처럼 재개발 투자에 대한 환경이 좋았던 시점은 사실상 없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답 1구역 이제는 정말 갈 때가 됐다. 매물도 없고 찾아보시면 실투자금도 많이 들어가. 근데 그냥 2억대 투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지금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